네, 뉴스오늘 매주 화요일은 인천 지역의 이슈를 깊이 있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정승연 국민의힘 인천시당 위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인천 포커스 첫 순서는 국감장을 뜨겁게 달군 이슈 쟁점 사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국토위 국감에서는 어, 인천국제공항의 지원시설이죠. 스카이 칠십이 골프장으로 논쟁이 이어졌습니다. 녹취록도 나왔다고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겁니까?
그렇습니다. 사실 이 문제가 오래전부터 좀 불거져 왔었는데요.
예.
어, 인천공항 내 이제 국내 최대 대중제 골프장의 퍼블릭 골프장이라고 하죠.
예.
스카이 칠십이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이십 년 동안의 사용을 이제 만료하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그 사용 기한이 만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임대 사업자를 선정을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어, 이제 어제 국민의힘 의원의 에, 어, 발표에 따르면 그 문재인 정부 때 그 실세였던 더불어민주당 측 인사가 그, 어, 새로운 사업자 선정 과정에 개입한 것이 아니냐. 그리고 관련 자료와 녹취록까지 제공하면서 그러한 의혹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천이십 년 구월에 이제 후속 사업자 공개 입찰을 했는데 그때 케이엠에이치 신라레저라는 데가 선정이 됐거든요.
예.
근데 그 과정에서 이러한 좀 부정이 있었고, 어, 그 당시 문재인 정부 때는 이제 검찰에서 이러한 조사를 깊이 있게 하지 않았는데 지금 정권이 바뀌면서 검찰도 재수사 명령을 내렸고 이걸 둘러싸고 어제 여야가 국감장에서 크게, 어, 부닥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네, 뭐 녹취록까지 나왔으면 좀 심각한 문제인데 스카이칠이 이른바 입찰 비리 의혹인데 문재인 정부에서도 이거는 검찰이 혐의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사건 아니겠습니까?
음,
그런데 최근에 검찰에서 재수사 명령을 내렸고 어, 입찰 과정 전반에 대해서 비리가 있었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몸통이 따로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떤 얘기입니까? 신빙성이 좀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어제 국감장에서, 어, 국민의힘의 서일준 의원이 이걸 이제 공개적으로 제기를 했는데요. 이 년 전에 스카이 칠십이 신규 사업자 공모 과정에서 통상적으로 이제 새로운 사업자를 선정할 때 최고 낙찰가를 적어내는 뭐 소위 말해서 비교 징수라는 그런 방법을 채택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러한 일반적인 방법이 아니라 약간 복잡한 요율제 방식을 채택했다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러한 그 방식의 문제점을 제기를 하면서 그러한 그걸 도입했던 의도가 특정 업체를 밀어주기 위한 것이 아니었냐 이런 문제를 제기했던 거죠. 그러한 특히 배후에 문재인 정부 실세로 꼽혔던 이상직 전 의원이 여기에 관여했다, 뭐 이러한 실명까지 공개하고 녹취록까지, 아, 제, 제공을 했는데요.
음.
뭐 이 스카이 칠이 입찰 비리 의혹 관련해서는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이 일단 혐의 없음으로 결론을 내렸지만 최근 대검이 재수사 명령을 내렸고요.
네.
감사원도 전 정부에서는 문제 없다고 했지만 최근에 내부 감찰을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국토부도 자체 조사에 착수하겠다고 하면서 스카이 칠이 입찰 비리 의혹이 전방위적으로 좀 확산되는 국면에 있습니다.
예. 예, 정권이 바뀌면서 이렇게 입장이 뒤집히고 바뀌는 일들이 지금 뭐 여러 군데에서 나오고 있는데, 예, 이른바 스카이칠이 게이트다 이런 말까지 그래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스카이칠이 골프장은 돈을 잘 벌고 있는데, 수익을 내고 있는데, 어, 인천공항공사는 꼬박꼬박 손해를 보고 있다? 국민들 손해 아니냐? 이건 또 어떤 얘기입니까?
그렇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하고 스카이 칠이 간의 이제 협약이 십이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종료가 됐는데 그 이후에도 이 시설을 이제 공항 측이 아직 인수받기, 인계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보면 불법 점유하고 있는 스카이 칠이 측에서 그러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예.
그 과정을 보면 스카이 칠이가 그 종료, 이십 년 종료에 한 오 개월을 앞두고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국민권익위원회에 이제 고충 민원을 제기를 했고요. 그 이후에 감사원이라든가 청와대, 국회, 언론 이런 데 동시다발적으로 많은 민원을 제기하면서 현재까지도 그런 민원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불법 점유하고 있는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예.
법원에서는 이 국제공항공사에 제기했던 일 심, 이 심 모두 스카이 칠이 측이 패소했거든요. 근데 지금 대법원에서 삼 심이 진행되고 있고요.
네.
그러한 과정에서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코-, 골프장 영업이 크게 이제 활황을 맞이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뭐 예약도 어려워지고 이제 요금도 많이 올랐는데 그러한 과정에서 이 년 가까이 스카이 칠이가 이 공공부지를 무단 점유하면서 부당이득을 약 천육백구십이억 원을 챙겼다.
네. 예. 아.
그 과정에서 공사는 약 천이십이억 원의 손해를, 이 국민 세금이죠.
네.
아, 그런 걸 입었다. 뭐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대법원 판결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뭐 법적 분쟁이 좀 길어지는 것 같고, 검찰에도 국회 차원에서 대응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나왔고 그런 전망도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 골프장이 수도권 중에서도 상당히 비싼 그런 골프장이잖아요. 그래서 수익이 이렇게 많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비싸고 뭐 국내 최대 칠십이 홀이 있기 때문에 수익이 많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있는데요.
예. 예. 검찰과 국회가 좀 전향적으로 움직일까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부당한 방법을 취하는 것은 이 결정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스카이 칠이 측에서는 엄청난 이득을 얻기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예.
지금 대법원 판결도 상당히 좀 늦어질 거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뭐 애당초 이 공항공사와 스카이 칠이가 협약을 맺은 방식이 이제 민간 투자, 뭐 보트, 비오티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예.
이 방식은 어, 이제 일정 기간 동안 해당 프로젝트 민간 사업자가 일단 건설을 하고 이십 년 내지 삼십 년 정도 이 수수료를, 사용료를 얻은 다음에 그 시간이, 기간이 다 종료가 되면 이제 국가에 기부 체납을 하는 형태로 인프라 건설에 많이 쓰여지고 있는데요.
음. 네.
근데 이러한 게 그 좋은 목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간 사업자가 이렇게 불법적으로 점유해가지고 부당한 이득을 챙겨간다는 것은 뭔가 근본적으로 정부와 국회가 나서서 대책을 강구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네요. 자, 환경노동위원회 그리고 행안위 국감에서 수도권 매립지 종료 문제가 또 제기됐습니다. 그 문제의 시작이 된 오세훈 서울시장 또 신창현 수도권 매립지공사 사장의 발언 먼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그 사자 합의가 지켜져야 된다는 근본적인 대전제 하에 어떻게 합리적인 방안을 도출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지금 머리를
우리가 매립을 열병합 발전 방식으로 바꾸면 소각재 등 불연성 폐기물만 매립함으로 개발 가능 기간이 단축되고 매립지 부족 문제도 해소하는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네, 양측이 매립지 연장, 매립 기한 연장을 주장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참 풀리기 어려운 문제 같습니다. 여러 자치단체도 걸려 있고요.
아, 그렇습니다. 음, 음.
예.
참 오랜 기간 지금 이 수도권 매립지 문제가 계속 현안으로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화면에도 있었습니다만 어, 이번 국감장에서 이천이십오 년 종료가 된 이후에도 서구에 있는 수도권 매립지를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취지의 발언이 이어지면서 상당히 논란이 이어졌는데요.
네.
우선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뭐 대체 매립지 확보를 위해서 다 같이 노력을 해왔지만 아직까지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고 앞으로, 어, 더욱더 논의를 해서 합리적인 해법을 찾겠다 이렇게 발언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어, 뭐 듣기에 따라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체 매립지가 확보가 안 되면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특약으로, 어, 거기에 규정이 돼 있듯이 그 이후에도 서구 수도권 매립지를 좀 사용 가능하지 않냐 뭐 이러한 뉘앙스이기 때문에 상당히 원론적인 입장이죠.
사실 좀 원론적인 입장이에요. 그죠? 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히 서구의 어, 정치인들이나 주민들의 강한 반발을 샀고요. 또 조금 전에 있었습니다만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의 신창현, 어, 사장 같은 경우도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쓰레기의 이제 직매립이 금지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어쨌든 이러한 걸 열병합 발전소 같은 것들이 필요한데 소각이 필요하거든요.
네.
근데 열병합 발전소를 이 서구의 수도권 매립지에 대규모로 짓는다면은 그걸 통해서 수도권 매립지를 좀 연장해서 사용하는 것이 더 수도권에게 모두가 좋지 않겠냐, 이러한 또 말도 안 되는 발언을 하면서 상당한 많은 비판을 샀다.
음.
뭐 그러한, 어, 상황이 전개됐습니다.
네, 매립지 연장 시사 이렇게 되면 가장 발끈할 곳은 당연히 이제 인천광역시 또 서구 주민들 아닌가 싶은데 시민들 반응 어떻습니까?
네. 네, 뭐 당연히 이 두 발언에 대해서 강한 반발이 잇따랐는데요.
예.
특히 이제 국감장에서 매립지 연장이 수도권 발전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발언한 오세훈 시장의 발언에 대해서 이 매립지가 있는 인천 서구 의원들과 시민들이 강하게 반발했고요.
네.
또 이 열병합발전소 건설을 통해서 수도권 매립지 연장이 모두에게 도움이 된다라고 발언을 했던 신창현 사장에 대해서는 어, 국민의힘 인천시당에서 즉각 사퇴하라는 성명을 발표했고요.
음.
또 인천의 스물네 개 주민단체가 매립지 공사 자체를 중앙정부에서 인천시로 이관해라라는 성명까지 냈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삼십 년 동안 이제 서구가 이렇게 서울과 경기의 쓰레기를 다 받아들이면서 상당히 피해를 많이 봤는데요. 이제는 그 대안을 찾아서 대체 매립지를 찾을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어쨌든 뭐 오세훈 시장은 연장 취지의 발언은 아니었다 이런 해명을 하기도 했는데 인천시의 좀 강한 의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유정복 시장이 어떻게 나올지도 궁금합니다. 입장이 나왔습니까?
그렇습니다. 어제 이 오세훈 시장에 대한 그 생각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유정복 시장은 수도권 매립지 사용 연장은 전혀 없다라고 이제 잘라 말했는데요.
네.
그래서 앞으로 다시 환경부와 서울, 인천, 경기가 수도권 매립지 사 차 협의체를 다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어, 풀어가면서 이 문제를 슬기롭게 해결하겠다.
예.
어떻게 보면 유정복 시장 입장에서는 이 문제를 서울이 나서기보다는 음. 어느 정도 중앙정부에서는 이제 경기도의 몇 곳을 후보지로 아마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슬기롭게, 어, 대안을 찾을 때가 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대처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네. 예. 그러면 중앙 정부에서 좀 교통정리를 해주길 바라는 게 인천시의 입장이겠습니까?
어, 뭐 그게 가장 합리적이고 효율적일 수 있겠죠. 예.
네. 그렇군요. 국감이 오늘 이십사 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보다 많은 인천 현안들이 깊이 있게 다뤄지길 바라겠습니다. 인천 포커스 이번엔 제이인천시 의료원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후보지리 선정이 됐는데 어떤 곳들입니까?
예, 인천시가 지난해 말부터 진행을 했는데요. 군 구별 수요조사를 진행했고요. 또 부서 자체조사 등을 거쳐서 일 차 평가를 해서 우선적으로 제이 의료원 설립 후보지를 인천에서 아홉 곳을 발굴을 했습니다.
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전문가 자문을 거쳐서 이 차 평가를 진행해서 평균 점수 이하의 세 곳을 탈락시켰고요. 그래서 여섯 곳의 후보지를 발표했는데, 어, 중구의 영종하늘도시, 서구의 검단 신도시, 계양구 귤현동의 테크노밸리, 부평구 산곡동 일대, 남동구 만수동 일대, 그리고 연수구 선학동의 구월 이 지구 등 여섯 곳이 포함이 됐습니다.
음. 예, 이건 뭐 유치하고 싶어서 <laughs> 다들 난리 일일 텐데 다들 환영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뭐 여섯 곳이 다 유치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합니다만 언론 보도를 보면은 현재 연수구, 계양구, 중구가 특히 이제 많은 주민들의 서명부를 시에도 전달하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예. 예.
그래서, 어, 이러한 세 곳의 삼파전이 아니냐 이런 언론 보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예.
뭐 짧게 소개해드리면 연수구는 지난 칠월에 주민들 약 십사만 사천 명의 서명을 인천시에 전달했고요.
예.
요번에 공공택지가 들어서는 여-, 구월 이 지구라는 곳은 어, 연수구 남동구 미추홀구의 중심지로서 인천 시민의 절반 정도가 살고 있다라는 곳이고요.
네.
또 연수구 지역 내에 응급의료센터가 한 곳 있는데 인구 천 명당으로 보면 병상수가, 응급병상수가 사 점 구 개에 불과하기 때문에 인천시 평균의 십일 점 구 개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점을 내세우고 있고요.
예. 예.
계양구도 지난 삼월에 천이백 명의 어, 서명을 제출을 하면서 특히 계양 테크노밸리와 서운산단 등이 이제 들어서고 있고요. 검단 신도시에만 칠만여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북부권역의 공공의료시설이 필요하다라는 이유를 들고 있고요.
예.
끝으로 중구는 이번 달 십사일에 이만 사천 명의 주민 서명부를 인천시에 전달했는데요. 특히 영종과 용유 지역에 응급실을 갖춘 종합병원이 없기 때문에 응급상황 시에는 인천대교나 영종대교를 건너서 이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병원을 이동해야 하는데 굉장히 불편이 많죠.
예.
또 하나는 인천국제공항을 통해서 앞으로도 신종 감염병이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그곳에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네.
이런 논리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가장 절실히 필요한 곳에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곳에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정승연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